무반응이 부르는 괴롭힘의 고백, 가해자 가족이 침묵을 지킬 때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무반응이 부르는 괴롭힘의 고백, 가해자, 가족이 침묵을 지킬 때. 여러분, 오늘은 한 번도 불러본 적 없는 사랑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볼까요? 사랑의 형태는 다양하죠. 하지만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에게 특별한 감정을 품고 집착하는 소중한 분들이 계신답니다. 바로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입니다. 그들은 피해자에게 사랑을 쏟고 있지만 그 사랑은 마치 어둠 속 구멍에 박혀있는 듯한 괴로운 상태인 것을 모르죠. 가해자들이 피해자를 괴롭히는 방법은 참으로 독창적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특정 계단을 오르고 있는데 멀리서 누군가가 너희 관계는 정말 특별해 라고 외치며 도망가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멋진 사랑의 고백인가요? 하지만 그들은 애석하게도 전파무기라는 최신 기술에 의해 조종당하는 인형일 뿐, 다른 사람들 귀에는 너 찌질하다라는 외마디 소리가 작은 속삭임처럼 파고들지요. 또한 가해자들은 정말 특별한 일상을 살고 있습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마다 앞에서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귓속말로 너를 사랑해 라며 시도 때도 없이 사랑을 외치는 그 기이함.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